언어가 되지 않는 외국인을 받아줄 번듯한 일자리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몸을 써야 된다. 한국에서는 생전 해보지 않은 일. 이를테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청소나 세탁을 하는 일. 집에서 방도 안 치우던 내가 어딘가에 이불을 개고 변기를 닦고 있으니 웃음이 나왔다. 매일 쉽게 하나씩 쏙쏙 빼서 쓰던 양말, 속옷, 셔츠, 수건 등을 깔끔하게 입으려면 매일 내 손으로 빨아야 한다. 그러면서 엄마의 집안일 해주기가 참으로 귀찮으리만큼 자주라는 것도 알게 되었다. 한국에서 내가 어떤 사람이었고 어떤 경력이 있는지의 여부는 여기서는 하나도 중요하지가 않다. 단지 따뜻한 곳에서 자고 굶지 않으려면 여기 이 변기를 매일 닦아야 한다. 시발. 저 변기를 닦으며 생각한다. 당연했던 것들이 사실 당연했던 것이 아니구나. 한국에서의 내 모습은 아주 거품이 많이 낀 나 자신이었구나. 한국에서의 수많은 사소한 감사함들이 저 요술변기를 닦으면 넘쳐난다. 모든 나의 기준이 무너지면서 소중한 것들을 볼 수 있는 시각이 다시금 회복되었다. 여기 체코에 내가 온 목적은 세상의 수많은 아름다움을 영상에 담기 위함이다. 살기 위한 몸부림은 수많은 생각을 낳고 결국에는 영상이라는 형태로 만들어져 오늘도 누군가에게 전달된다.